실시간 접속하고 계신 분들의 댓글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접속하고 댓글 남겨주고 계시네요. 희망 있음님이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면 코스피 상승 믿습니다. 주식에 대해 잘 아시니까 잘못된 점도 잘 고쳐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럼 믿으셔도 됩니다, 제가.
네. 그리고 복부인님이 이재명 후보 따라서 우리도 주식에 투자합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그러셔도 됩니다.
네. 하늘비님이 드디어 내일부터 사전투표입니다. 주식에 대해 잘 아시니까 실시간 댓글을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직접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호 1번 이재명으로 대동단결합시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오늘 우리 이재명 후보께서 우리 코스피, 코스닥에 직접 ETF 투자를 하시면서 우리 국내 주식 투자자들과 함께하고 또 우리 주식시장이 더 활성화되고 코스피가 상승하는 사회를 만들겠다 이런 의지를 표명해 주셨는데요. 마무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 윤태준 소장님 한 말씀 마무리 발언 부탁드릴까요?
아, 네. 오늘 사실 가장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있었는데 앞에서 <clears throat> 후보님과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제가 운동가로서 또 그리고 사업가로서가 아니라 학자로서 우리나라 경제의 가장 큰 문제가 부동산 시장에서의 자산 편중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주식시장과 같은 자금 조달 시장으로 돌려서 뭔가 새로운 사업을 해보려고 하는 기업에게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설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가 제 평생 과제라고 생각하고 있었고, 오늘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으면 끝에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앞에서 두 분께서 너무 길게 이야기를 해주셔서 아, 적어도 이 부분에서는 이해관계가 확실히 일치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laughs>
앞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많은 고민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서도 국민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clears throat> 성남시장을 할 때 그 농담 비슷하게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성남으로 이사 오세요. 집값 더 오르기 전에 빨리 오세요. 제가 8년 재임을 했는데 그 초기에 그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때 실제로 이제 그 때문에 꼭 그것 때문은 아니겠지만 그 관련돼서 이사 오신 분들이 있어요, 미리. 근데 그 후에 성남이 진짜 좋아졌어요. 성남의 브랜드 가치가 올라갔잖아요. 원래 그 부동산도 브랜드 가치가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그 효용도 중요하지만 똑같은 동네인데 동 이름 따라 아파트 가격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네.
분당에 가면 아주 극단적인 데가 있어요. 조그마한 2차선 도로가 하나 동 이름으로 갈라지고 있는데 오른쪽 왼쪽이 완전히 다릅니다. 가격차가 엄청나게 나요. 그거 뭐 브랜드 가치죠. 무슨 동.
무슨 동. 그래서 동 이름 바꿔달라 그러고 뭐 합쳐달라 그러고 난리인데 쉽지가 않죠. 근데 성남으로 빨리 이사 오세요. 근데 그 말 들으신 분은 덕을 깨봤습니다. 제가 뭐 100%는 아니지만 제 일반적인 예측으로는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 민주당 정권이 들어서면 주식시장은 확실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저는 그 점에 자신이 있죠. 몇 가지 조치만 하면 돼요. 앞으로 한국 주식시장에서는 또는 대한민국에서는 법을 어겨서 돈을 버는 이런 반칙, 불공정이 불가능하다. 또는 매우 어렵다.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된다. 이렇게 확신이 들면 사실은 투자 결정을 하기 쉬워지죠. 그래서 비정상 때문에 좀 저평가된 게 정상을 찾을 거고, 또 우리 산업경제정책은 제가 방향 명확하게 말씀드리는 게 있으니까 강력하게 지금 성장 드라이브를 걸 거라서 우리가 또 추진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주식시장은 상당히 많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죠. 저도 뭐 손해볼 것 같으면 안 사죠. 이 핑계, 원래 제가 그냥 사면 저 이해관계, 이해충돌 이런 거 좋은 취지로 해서 이걸 비난하지는 않을 것 같고, 네.
<laughs> 네.
뭐 더 좋아지기 전에 빨리 참여합시다.
네. 여러분, 네 글자 이재명 풋입니다. 꼭 <laughs> 기억하시고요.
이재명 풋.
네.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 아니라 국장 복귀는 지능순으로 만들 이재명 후보의 오늘 함께하는 K 이니셔 TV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여러분, 네, 이재명 후보가 주식시장을 민다고 합니다.
제가 확실히 밀어드리겠습니다.
네, 이재명 풋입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